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감동이 있는 CTS 내가 매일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정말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세계 곳곳에 우리 선교사님들 많이 나가 계시잖아요.
네네.
그런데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곳이 한 군데 있어요.
누가 선교사님들이?
네.
네네네.
바로 네, 북녘 땅.
네, 가까운데.
예. 아, 거기에 계시는 분들은 물론이거니와 다음 세대들, 북녘에 있는 다음 세대들에게 정말 마음 놓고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할까요?
예, 예. 아이, 그럼. 네.
예.
근데 그 역으로요. 이런저런 여러 가지 사정으로 북한을 이탈하신 분들, 그리고 제3국을 거쳐서 우리나라에 와서 정착하신 분들, 이분들한테 다음 세대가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죠?
있죠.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교육을 가르치고 그다음에 복음을 전하는 학교가 있어요.
음.
예.
음.
아, 여러분 여명학교라고 아마 들어오셨을 거예요. 네.
네네.
자, 오늘 여명학교 교장 선생님 모시고 어떻게 복음이 전해지는지 좀 듣겠습니다.
네.
이흥훈 교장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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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반갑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네.
네.
여명학교가 지금 몇 년 됐죠?
여명학교가 지금 16년 차고요.
예.
네.
2004년 9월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네네네.
네.
여명학교는 한국교회가
네.
음.
초교파적으로 23개 교회가 협력해서
네.
음.
당시에 북한 이탈 주민들이
네.
음음.
대한민국에 많이 들어오고 있을 때 한국교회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
네네.
예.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역할이 뭘까, 그렇게 기도하고 또 이렇게 고민하면서 다음 세대를 교육해서
네. 음.
네.
이 학생들의 그 남한 생활의 정착을 잘 돕고 또 앞으로 복음 통일을 위한 인재로 양성하자,
음.
예.
네.
그런 목표로 세워졌습니다.
그렇군요.
이 처음에 저건가요?
처음에는 네.
그러면 비인가 학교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비인가 학교로 세워졌는데, 네네.
처음에?
처음에는 네.
그 이후에 노력을 많이 해서
예.
네.
2010년 3월에 인가 학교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검정고시 없이
아.
예.
대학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교육부에서 인정을 해주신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학력 인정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네, 네.
어.
그러면은 지금까지 졸업생이 제법 많이 나왔겠는데요?
야.
네, 졸업생 지금까지 328명이 나왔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그러면은 학생 구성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학생 구성이
네.
전에는 100% 북한에서 출생한 학생들이
예. 예.
네.
저희 학교에 입학을 해서 졸업을 했는데,
예.
네네.
이제 북한 이탈의 역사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북한을 이탈해서 중국이나 제3국에 거주하시는
그렇죠. 예.
예, 예.
여성들이 거기서 결혼을 해서 생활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예. 맞아요. 예,
그렇죠.
네.
예, 예.
예. 많죠, 뭐 그런 경우.
예.
그런 분의 자녀들이 이제 장성해서
네.
아.
이제 학교에 들어갈 나이가 돼서 이제 그런 학생들도 함께 들어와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음.
여명학교는 북한 이탈 청소년들이 남한 사회에서 행복한 민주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2004년에 설립된 대안학교입니다.
음.
민간 주도의 최초 학력인정 대안학교로 북한 이탈 청소년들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교육과 통일시대에 적용 가능한 학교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명학교는 자기주도 학습, 독서, 인성, 봉사, 건강의 5대 중점 교육을 통해 교육 사각지대에 놓인 북한 이탈 청소년들에게 공평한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학생 개개인의 수준과 적성, 목표에 맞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한 학생들과의 지속적이고 정기적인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북한 이탈 청소년들의 사회 적응을 돕고 통일 공감대를 형성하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으며
야, 활동을 참 많이 해요, 그죠?
네.
통일을 경험한 독일의 아데나워 재단과 함께 통일교육 세미나를 2012년부터 7년간
아, 저기에서 또 같이.
예, 이번에 독일에도 많이 갔다 왔습니다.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여명학교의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의 다양화와 내실화로 졸업 후 대학 진학 및 취업을 하는 학생 수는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대학 진학률도
네.
북한 이탈 청소년들의 자립과 사회 적응을 돕는 데 성공적인 대안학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높고. 그러니까 글로벌이네요.
음.
새로운 삶을 출발하는 북한 이탈 청소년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들의 소중한 꿈이 자라는 곳. 진정한 평화와 공존. 바로 여명학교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학교 이름이 멋있어요.
아.
네,
네.
여명학교.
네.
학교 이름이 참 멋있어요.
장차 이제 통일을 맞이하고
네.
네네.
통일의 밝은 빛으로 우리가 나가는 그런 의미로서 <laughs> 여명이라는 이름을 졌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아무튼 교육부에서 인정을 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지원이 있지 않나요?
네, 이제 교육부의 인가는 받았는데 학교의 종류가 다양해요.
예.
음.
그래서 그 중에 저희가 각종 학교 안에 외국인 학교와 또 대안학교라는 게 있는데 저희가 그 대안학교입니다.
음.
근데 대안학교는 교육부의 재정 지원이 없어요.
네.
예, 예.
음.
그 대신에 저희가 이제 통일부로부터 이제 우리 인가 과정에 한 50% 정도 지원을 받고 있고
예.
네.
나머지 50%를 우리가 후원 모금을 해서 이제 인가 과정에 부족한 부분과 또 비인가 과정,
네.
예.
예비 과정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일반 학교도 있고 또 여명 학교도 있는데 그 보내는 비율이 자꾸 여명 학교가 지금 높아지고 있다면서요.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어.
그 왜 그래요?
하나원이라는 그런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네, 있죠.
거기서 3개월 교육을 받고 나오면서 이제 학생들은 학교를 선택하는데,
네네네. 음. 음.
아무래도 일반 학교는 좀 자기들이 가서 적응하기에 힘들 것이다라는 뭐 그런 생각, 또 그런 선배들로부터의 조언 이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북한 이탈 학교로 많이 오고, 또 일부는 일반 학교에 갔다가 거기서 잘 적응하면 다행이고 또
네. 어. 어. 네. 음.
예, 예.
네.
그렇지 못하고 중간에 오는 학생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여명학교가 이제 처음부터 설립 때부터 이제 기독교 학교잖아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교장 선생님도 이제 목사님이시고,
그렇습니다.
네.
그럼 아무래도 복음을 전할 거 아니에요.
네네.
음.
그러면 그 아이들이 그걸 받아들입니까? 그러니까 북한이라든가 예를 들어 제3국에서
그러게요. 예.
네.
그 복음을 전혀 못 듣던 아이들, 그러니까 저는 그게 좀 궁금해요.
그러게.
사실 이제 감사하게도
예.
네.
탈북 과정에서 이분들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이 계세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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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계시죠.
그래서 탈북 과정에서 거의 죽을 고비라든지 잡힐 고비
음,
음.
음, 음, 음,
이런 것을 넘기면서 어떻게 보면 기적을 체험하는 거죠.
네, 네,
음음.
그러면서 그런 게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오도록 도와주시는 선교사님들이 계시고요.
음, 예,
네네. 그렇죠.
저희 학교에서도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채플이나 또는 캠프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성경을 가르치고 복음을 나누는 노력을
음. 음.
음,
하고, 또 말로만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그 사랑과 섬김 이런 것으로서 복음을 보여줄 때 얘들의 마음이
네. 그렇죠. 아.
음.
열리고, 그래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 대부분 복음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아주 호의적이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예. 네. 아,
그
네네.
그래요?
선배들의 영향이 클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려움이 있을 때 신앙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가 이런 얘기도 해주고
음. 음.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
아.
그게.
그런 모범이 학생들에게 굉장히 어떤 자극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네네네.
그래요, 그래요.
음, 어, 아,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사실은 교장 선생님 모시면서 학생을 좀 모셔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싶었는데 <laughs> 아, 이게 이번에 개학이 좀 늦어지면서 아직까지
네네네. 음. 그래 왜 안 왔대요? <laughs> 아, 아, 음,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학생이 지방에 있는 학생이라 이렇게 올라오지 못한 그런 상황이어서 전화로 저희가 <laughs> 연결을 좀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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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되죠. 네.
자, 여명학교에 재학 중인 우리 학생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학생이네요.
아유, 목소리 예쁘다.
네. <laughs>
<laughs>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여명학교 이제 고3 올라가게 되는 박누리라고 합니다.
네.
박누리.
박누리 양.
네. 네.
목소리는 고3 아니고 저기 같아. 초등학교 3학년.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감사해야
그래요.
저 고3이면은 저기 우리 여명학교 온 지 얼마나 됐어요?
되는. 제가 이제 2년 좀 넘어가지고 거의 3년 되고 있어요.
네.
아, 고1 때부터 왔었군요.
네.
여명학교 어때요?
네.
솔직히.
일단 친구들이 다 일단 이제 같은 상황에서 이제 살았고 이런 그런 어려움을 비슷하게 겪은 친구들이라서
네. 예, 예.
네.
이게 좀 대화도 잘 통하고 이제 또 학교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좀 이제 되게 쌤들과 학생들 사이가 엄청 좋아가지고 다정한
음. 음. 예.
어, 그래요.
편이에요. 그래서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아까 교장 선생님께도 여쭤봤는데 그 학교에 들어오면서 신앙을 갖게 되신 거예요?
네. 네.
아니면 그 전에부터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셨던 거예요?
아, 저는 이제 삼국을 오면서 그 선교사님들 그런 선으로 오면서 이제 그 저는 신앙을 알게 됐거든요.
음,
예.
음.
네, 그래서 제가 한 태국에서 한 3개월 정도 신앙 공부를 하고 한국을 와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학교 들어오기 전에 이미
네.
네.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랬었군요.
네.
근데 우리 박누리 학생은 그런 경우지만 그렇지 못한 학생들 우리나라 와서 처음 복음을 듣고 예수님에
음, 음,
네.
대한 얘기 들었을 때 아이들 반응이 어때요?
그쵸. 일단은 뭐지, 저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서 이렇게 들었을 때
음,
예.
저랑 애들이 보통 이제 좀 비슷한 감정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초반에는 이게 뭔 말이지 싶을 정도로 되게,
모르니까.
음.
예, 신기했거든요, 그냥.
네.
이게 무슨, <laughs> 되게 성경을 보면서 되게 신기했는데,
예.
음,
뭐, 제가 다른 애들의 심정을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봤을 때 저랑 조금 비슷한 느낌을 이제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믿음이 어떻게 보면 조금은 선배잖아요.
네,
그렇지.
그렇죠.
선배로서 다가갈 수 있는 부분도 크겠네요.
<laughs> 그러기를 바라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그래요.
우리 누리 양,
음,
네,
이제 고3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1년 뒤에는 대학을 가거나 사회로 나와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어떤 계획을 갖고 있어요?
저는 이제 간호학과 진학을 하고 싶어서
네.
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간호학과?
그래요. 아이고, 예, 그래요.
예. 여기 교장 선생님 나와 계시거든요.
아, 네.
요즘 방학이 길어서 요즘 잘 못 뵀죠?
네. <laughs>
인사만 좀 나눌게요.
네.
네.
누리야 반가워.
안녕하세요.
그래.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울산에 있는 거야?
네, 울산에 있습니다.
어우, 멀리 있네.
그래.
어,
어떻게 건강하게 잘 있고?
아, 집에 있는데 너무 지루해서 <laughs>
<laughs> 그렇구나.
그치.
학교 빨리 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나도 빨리, 그래, 나도 빨리 보고 싶다. 선생님하고도 종종 통화해?
네. 네.
<laughs> 누리양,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전화 연결해 주셔서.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여명학교의 박누리 학생이에요.
아유.
예.
아니, 근데 교장 선생님께서는 목사님이시잖아요.
아. <laughs> 님이시고.
네.
근데 어떻게 여명학교의 교장직을 맡게 되신 거예요?
아, 저는 이제 사범대학을 나와서
네.
네네.
교직에 잠시 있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예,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대학 때부터 성경 공부 뭐 배우고 가르치는 일들을 꾸준히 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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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공부를 좀 길게 오래 마치고
네.
이제 비즈니스를 좀 하게 됐는데, 제가 해외 선교지에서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서
네. 네.
예.
거기서 비즈니스와 선교를 어떻게 같이 할까, 그래서 이제 선교사 자녀들을 돕는 사역과 또 선교사를 재교육하는 사역,
음. 네.
예.
그런 게 좀 우리나라에서는 조금은 비어있는 사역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떤 네트워킹을 통해서 선교사와 한국교회가 시너지를 내는 역할, 이런 것들을 여러 해 동안
음.
예.
쭉 하다가 한국에 들어왔죠.
네. 음.
그래서 한국에 와서 또 하나님께로부터 제게 또 부르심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사람을 남겨라, 그런 나름대로 내면의 소명을 또
음.
예, 예.
주셔가지고 어떤 그런 역할을 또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또 목사로서 이제 교회에서 설교도 하고 섬기고 협동 목사로 일하고 있었는데,
네. 네. 음. 네.
예.
갑자기 여명학교에서 부름이 왔어요.
어, 예.
네, 제가 여명학교를 생각한 건 아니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나의 소명의 영역을
네네.
예.
음.
북한 이탈 청소년에게로 확장시켜 가는구나. 그래서 그 일을 지금 이제 8년째,
예.
8년째.
만 8년 했고요.
네.
이제 9년 차에 들어갑니다.
9년째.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선생님, 저기 그 여명학교 학생들이 하고 이제 생활을 같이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네네.
그러면은 자유를 몰랐던 아이들이
네.
음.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자유라는 거를 만끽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모습 볼 때 어떠세요?
자유를 잘 누리려면 지금 그런 거를 극복할 수 있는 내적인 내공이랄까요?
그렇죠.
그게 필요한데, 그렇죠.
마음밭이 탄탄해야죠.
그중에 가장 큰 힘이 드는 게 하나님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예.
네네네.
신앙을 갖게 되면 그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내공이 생기고, 또 여러 가지 학교에서 우리 건강이라든지 필요한 것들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운영하고, 또 여기서 좀 실력을 쌓으면서
음. 그렇죠. 음.
예.
좀 이제 자신감을 갖고 대학도 가고 졸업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자격증도 취득하고 이러면서 좀 더 당당한 시민으로
네네.
예.
음.
자기 자유를 건전하게 누릴 수 있는 거죠.
아유, 제일 보람 있으실 때가 언제예요?
예.
보람 있을 때가 참 그 보람으로 이런 사역을 하는 것 같아요.
예예.
하여튼 참 어려웠던 학생들이
예.
음음음음.
변화되어서 좋아지는 모습을 보는 것, 이것이 참 큰 보람이죠.
예.
네.
뭐 애들이 참 신앙을 갖게 되고 또 신앙적으로 자기 간증을 하고 이런 걸 보면 너무 기특하고, 또 애들이 대학에 가서 대학 생활이 좀 쉽지 않거든요,
예.
예,
애들한테.
예, 예.
그렇겠죠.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고 버티고 졸업 잘하고, 뭐 종종 간호사고시 합격해서 종합병원에 취업해서 월급 많이 받는다고 자랑스러워하는 애들도 있고, <laughs> 네,
음. 음. 아, 예.
아, 이거 자랑해야죠.
또는 뭐 임용고시 합격해서 교사가 됐다는 학생들도 있고,
예. <laughs> 그거 자랑해야 돼요.
세상에.
네네, 뭐 이렇게 또
<laughs>
어.
큰 기업체나 자영업도 운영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결혼해서 애 낳고 가정을 꾸리고 이런 소식들을 전해와요.
음. 네. 그래요. 어떤 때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부모의 역할까지도 해준다.
그럼,
인생 선배면서 또 부모의 역할도 해주면서 사랑만 있으면 다 파고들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마음이 통하니까.
그렇죠. 네. 네, 그 진심이 전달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아까 여명학교 소개 영상 봤을 때
그쵸. 네. 음.
네.
독일 경우를,
네.
음.
독일이 이제 우리보다 먼저 통일했으니까
음.
네.
그거에 대한 교육도 있고 그런데 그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해주세요.
네.
음.
저희 학교는 이제 교육을 하는 학교로서
예.
네.
교육적인 분야에서 통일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하는 것을 가지고 매년 세미나도 열고 또 독일을 방문해서 현장을 보기도 하고
음. 네.
예.
음.
초청해서 듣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만이 아니라 또 관심이 있는 많은 분들을 초청해서 또 통일을 준비하는 저변을 좀
음. 음.
예.
넓혀가고 그런 일을 꾸준히 지금 한 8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이, 학생들이 이제 그런 세미나 같은 것도 같이 참여를 하고 여러 가지 이제 통일을 어느 학교보다도 더 좀
그럼 바라죠. 그럼.
네네.
예민하게 신경을 쓰고 있을 것 같은데 아이들의 혹시 소망이라던가 기도 제목들은 어떻게 나오나요?
네. 애들의 가장 큰 바람은
음.
예.
자기가 여기서 신앙도 갖고 실력도 키워서 전문가가 돼서 통일이 되면 자기 고향 땅에 가서 자기 고향을 발전시키는데 주역이 되고 싶다.
음. 아.
예.
그런 소망이 가장 큰 것 같고, 또 저희 학교로서는 앞으로 통일이 되면
아. 그래요.
네.
북한 학교의 운영에 있어서 새로운 모델이 필요한데 저희가 그런 학교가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그때 또 교사로서 할 수 있도록
음. 음. 네.
예.
선생님이 돼서 그런 역할을 하겠다, 그런 소망을 갖고 있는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이야,
네,
네.
멋있다.
네,
그죠?
남북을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우리
네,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게 바로 선교사잖아요.
학생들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아이들의 소망, 그 기도 제목이 정말 좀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러니까요. 예.
그 여명학교가 아까 보니까 저 건물 자체는 참 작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학교 많은 아이들 더 수용해서 더 많은 활동하려면 그런 저 환경적인 여건도 좀 더 좋아져야 되지 않을까요?
음.
사실은 저희가 이제 거기서 한 10년 있었고,
네네.
남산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음.
예, 예.
두 번째로 옮긴 지역인데요.
네네.
네.
이제 임대 기간도 만료돼서 이전을 해야 돼요.
네.
아이고,
그래서 <laughs>
그 어디로 가요?
그래요.
이전하려고 좀 은평구의 한 지역을 소개를 받아서
네.
네.
이제 그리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 현재는 지역 주민들이 좀 이제 반대를 해서 약간 좀 중단된 상태입니다.
지역 주민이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지역 주민이 왜
그래서
학교가 오는데 왜?
여명학교라는 이유만으로 그러는 거예요?
그런 선입견 내지는 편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분들은 우리
그게 좀 많이 아쉽죠. 네, 네.
나 정말.
홍보 영상 안, 아, 조금 전에 홍보 영상 못 봐서 그렇구나, 그분들.
<laughs> 남한의 학생들하고 우리 학생들이 교류하는 프로그램도 되게 많아요.
야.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애들이 뭐 그야말로 친구로서 허심탄회하게 지내고,
네네네. 네.
네.
또 통일을 위해서 통일 교과서도 애들이 함께 만들기도 하고
네.
음.
굉장히 익사이팅한 활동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또 그 학생들에게도 어떤 통일에 대한 공감대를 확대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고, 그래서 조금 마음을 열고 이렇게 좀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는데,
네. 음음.
그게 잘 안 돼요?
하여튼 왠지 겪어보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네.
네네네.
이제 겪기 전에 괜한 불안감을 <laughs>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정말
그래서 아직 그러면 계획이 다시 그러면은 수정돼야 됩니까?
뭐 지금은 조금 기다리고 있고요.
네.
네네.
저는 뭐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것이라 믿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 잘 될 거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 또 다른 기도 제목은 뭐가 있을까요, 교장 선생님?
일단은 저희 학교가 좀 질적으로 계속해서 향상해서 우리 북한 이탈 청소년들을 잘 도울 수 있도록
네.
예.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학교 학생들이 학교에 오면
예.
네.
다 신앙을 갖고 예수님 믿고 어떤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됐으면 좋겠고,
음. 음.
네.
앞으로 학교를 건립하는 과정에서
음.
네.
또 어떤 지역을 확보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또 재정도 많이 들어요.
음. 네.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많이 필요합니다.
음.
네.
네.
음. 예.
아무래도 뭐 교육부에서 예, 뭐
네.
통일부에서 지원하니까.
일부를 통일부인가요?
음.
네.
네, 네.
음.
통일부에서 일부 지원은 해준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많은 후원이 좀 필요한
음. 음.
네.
입장인데 우리가 계속 <laughs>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교육이 우리의
음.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음.
네.
소원은 통일이라고 하면서
음.
네.
그러면서 정작 여명학교가 우리 지역에 오는 거에 대한 반대 그 소리를 낸다는 것 자체가 좀 부끄럽네요.
음. 음. 그래. 그래.
사실은 많은 찬성하는 사람이 이제 가만히 있지만 소수에 반대하는 사람이 목소리가 큰 게 아닌가 저희는 <laughs> 그렇게
예. 너무 크게.
그래.
생각합니다.
그렇겠죠.
아,
네.
그렇겠죠.
네.
개인적인 기도 제목도 좀 여쭤볼게요.
아, 저는 자녀가 좀 많아요, 제가.
네. 예.
아, 그러세요?
얼마나 많으세요?
10명, 예, <laughs> 네, 네.
10?
그래서 얘들을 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잘 키웠으면 하는 소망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것이 가장 큰 제목입니다.
네.
예, 그리고
아, 그럼 목사님께서 입양을 하신 거예요?
3명은 제가 낳았고요.
네.
네네.
7명은 입양을 해서 얘들은 어려요, 아직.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요?
예.
남자애들 7명을 키우는데
몇 살 몇 살인데요?
중학교 이제 2학년부터 초등학교 2학년까지 있습니다.
남자가 7이에요?
그래서 네, 집안이 늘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laughs> 얘들을 잘 키우는 게 제가 다음 세대를 위한 그런 하나의
어,
네.
사명이고요.
아멘.
아니, 저희가 거의 끝날 무렵에 갑자기 목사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러면
네.
음,
그 입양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뭐 한두 명 정도 하는 그런 목사님 댁은 뵀는데 7명이면은 상당히 정말 많은 아이들을 지금 양육하고 계시는데 또 그 입양에 대한 또 특별한 또 소신이 있으셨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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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갑자기 너무 강하게 주셔서 저는 거부감 하나도 없이
네.
예,
네.
열심히 입양을 했는데
네.
예,
이제 인생의 전반전이 있고 후반전이 있잖아요.
예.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저도 이제 후반전을 살면서 과연 가장 보람 있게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네. 예.
네.
그러면서 사람을 남기는 게 가장 보람이 있겠다. 그리고 우리가 앞 세대로부터 많은 혜택을
아.
예, 예.
받았는데 우리도 다음 세대를 잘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보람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닐까, 그런 의미에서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아, 우리 목사님.
우리 입양의 날이 언젠가나 달력 보고 그때 특집으로 목사님 한번 다시 모셔서 좀 얘기 좀 나눠야 되겠어요.
네. 네. <laughs> 아유, 목사님은 댁에서도 그냥 바글바글 하실 거고 학교 가도 바글바글 하실 거고.
그래, 학교에서도 우리 둘 합해놓은 것보다 더
아이고,
네.
많이 키우셔.
아이고,
아이, 보람 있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명학교 이흥훈 교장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여명학교 우리 학생들, 그래요.
네.
우리 남한 땅에서 태어난 아이들하고 환경 다릅니다.
네.
아, 근데 얘네들이 무슨 죄가 있어?
아까 화면에서 홍보 영상 보셨지만 똑같이 생겼어요.
그럼 아니 얘네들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쓰는 말 똑같아요. 네.
얘네들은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셨을 뿐이지, 얘네들이 무슨 뭐 북한에서 태어나고 싶었어요?
근데 그쵸.
아니 제3국에서 태어나고 싶었어요? 아니거든요.
그쵸.
우리가 색안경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잘못된 거죠.
그 아이들은 지금 어떻게 보면 환경도 다르고 얼마나 많이 불안하겠어요.
그럼. 그럼.
그런데 우리가 그 아이들을 더 사랑으로 감싸주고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우리가 데려갈게 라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럼. 그럼. 우리가 품지
에이,
않으면은요, 하나님한테 혼납니다. 예, 우리 진짜 이거 하나님한테 혼날 일이에요.
정말 정말 우리가 못하는 일을 어떻게 보면 여명학교가 대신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품어야 돼. 그럼.
여러분들께서 정말 더 사랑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 그쪽에 우리 진정한 크리스찬들이 나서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자, 올해로 창사 25주년이 되는 CTS는요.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캠페인 시작했습니다.
네. 자, 우리 대한민국의 온 교회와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함께 참여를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복음 안에서 복음으로 다음 세대를 살리는 겁니다.
네.
그래야 이 아이들은 진정한 크리스찬으로 살아남을 수가 있고 세상에 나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합니다. 네, 예.
아멘. 네. <laughs>
자, 오늘도 주님과 함께 CTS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